예, 안녕하세요. 2021년 6월 22일 유저오픈TV입니다. 수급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를 좀 알려드려야만 될 것 같아가지고 따로 편집을 합니다. 지금 편집하기 따로 방송을 찍습니다. 지금 이제 그래픽카드들 이벤트들이 굉장히 많았죠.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각 브랜드들마다 소량이 됐건 또 일부 브랜드 같은 경우는 좀 나름대로 물량도 갖추셔가지고 상당히 좋은 가격들로 특가 판매들을 해왔는데, 이 특가 판매라는 것들은 대부분 이제 수입사들이 기획을 해서 또는 제조사와 함께 기획을 해서 팔았던 이런 가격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제품들은 저희처럼 이제 유통의 일선에 있는 이런 샵들이 구할 수 없는 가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특가 이벤트라든지 그런 기획 상품들을 구매하시는 게 분명히 유리하다라고 자꾸 말씀드렸었고, 제가 또 접근할 수도 없다 보니까 그렇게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나름 기다렸던 게 3070 LHR, 3080 LHR을 기다려왔죠. 왜냐하면 이 제품들은 신제품 출시가 아니라 reversion 돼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제품들만 들어오면 저희가 팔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제품들을 기다려왔는데, 이번 주에 이제 그 일부 브랜드는 들어올 거고, 또 이제 저희가 주로 하고 있는 에이서스나 기가바이트도 들어올 수도 있는데, 이게 아직 확정적으로 나온 이야기들이 현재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3070 LHR나 3080 LHR이 언제 들어오냐에 대한 답은 좀 더 이제 지켜봐야만 알 것 같고요. 7월달에 전체적인 시장이 어떻게 갈 것이냐 했을 때, 일단 오늘 확인한 바로는 공급의 문제, 그러니까 제조단에서의 공급의 문제, 그러니까 생산하는 입장에서의 어떤 공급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분명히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에이서스하고 기가바이트 채널을 통해서 아까 라이브 방송하면서 제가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만은 7월 달에는 이 생산 이슈가 있다. 그러니까 3070ti든 3080ti든 7월 달부터는 공급량이 적어도 7월 중순까지는 좋지 않을 거라는 말씀을 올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확인해 보니까는 7월 중순까지는 기존에 있는 자재들 중에서 생산 가능한 것들만 만들어서 올 거라고 그래요. 그 말은 신규로 어떤 그 자재들을 뭡니까? 공장에서 수급을 해서 이렇게 대량 생산을 해야 되는데, 이런 과정이 7월 중순까지는 원활치 않을 것 같고, 또 이제 일부 브랜드 7월 달 내내 안 좋을 거라는 이야기도 하니까 7월 달에는 이 공급 이슈가 우리들이 볼 때 좀 가격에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물건들을 갖다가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특가 이벤트에 나오는 것들 사는 게 7월 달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확실히 이익이 될 것 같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저녁에 또 라이브 방송을 또 준비를 해가지고 또 하겠습니다. 저희가 따로 편집을 이렇게 하지 않고 짧게 요약해서 꼭 들려드릴 이야기들은 한 3, 4분짜리 해가지고 따로 이렇게 방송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